문희 주님께서 그걸 원치 않지만은 또 이제 불평, 원망. 예. 그게 쉽거든요, 하기가. 예. 그래서 이, 오늘 이 말씀 딱 하나입니다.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뭐 하라? 감사하라, 기도하라. 예, 기도. 그래서 감사하란 말이 그 말씀 들어간 것은 뭐냐면은 불평하기 때문에, 원망하기 때문에 이 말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불평, 원망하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지켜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적극적으로 사람이 그 어떤 환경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하면은 그렇죠. 화를 내고 또 불평, 원망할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본인이 안고 속으로 근심 걱정할 수 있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그러는데, 물론 이런 이런 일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만 있는 얘기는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불교에서도 화내지 마라, 분내지 말라, 욕심 부리지 말라, 이런 많은 교훈이 있죠. 그래서 이 단지 어떤 그 윤리적인 면에서만 얘기한다면은 우리 기독교나 불교나 뭐 큰 차이 없겠죠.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그럴 때 그 가장 근본, 가장 그 어, 중요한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냥 이렇게 내가 편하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 마음의 평강과 기쁨과 어떤 육적인 어떤 세상적인 상황에서 내가 좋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 말을 말씀을 지킨다면은 그것은 하나의 똑같은 하나의 종교적인 하나의 훈련이나 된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 말씀을 이대로 지키고 이런 어떤 환경에서 내가 자유를 놓고 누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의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에요. 항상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고 그분이, 그분의 성품이 이걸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지. 그래서 항상 내가 느끼고 의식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다윗은 그러잖아요. 내가 날마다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본다 그러죠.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신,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보신, 본다 그렇게 말해요. 시편에. 그리고 그가 내 우편에 바로 계신다 그렇게 해요. 내가 항상 내 앞에 주님을 본다고 그렇게 해요. 항상 그리고 어, 잠언도 그러잖아요. 너는 그를 인정하라 그러죠. 모든 일 그를 인정하라. 같이 계신 것. 그건 저는 자녀들하고 옛날에 같이 밥 먹으면서 내가 얘기를 하면서 나쁜 얘기를 안 하고 내가 좋은 얘기를 하면은 하면서 그래 물어봤어요. 너 내가 왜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이런 얘기 이렇게 말하는 이런 식으로 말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러잖아요. 말할 때 이들 이제 모르죠. 왜냐하면 주님 여기 계시잖아. <laughs> 주님 여기 주님 듣고 있잖아. 듣고 있잖아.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게 하나의 습관이 됩니다. 근데 그게 유익이 안 되죠. 전혀 유익이 안 됩니다. 근심 걱정도 유익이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우리가 좋은 상황에서 놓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내가 왜 이렇게 이렇게 말한 줄 알아? 그럼 그게 뭐, 뭐랍니까? 내가 복을 받고 장래에 소망이 있게. 내가 복되고 장래에 소망이. 그 왜 그럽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뭐로 생각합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냐고 십자가에 내어 주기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평안하고 기쁘고 건강하고 잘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근심 걱정이 이게 하나님께서, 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자녀들이 근심 걱정하고 있으면 뭐랍니까? 여러분이 부자라면 얘야 걱정 마 그러죠. 돈 있어 <laughs> 그러죠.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의사다, 뭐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는 의사다 그러면 자녀들이 병 들어서 걱정하면 뭐라 그럽니까? 걱정 마 <laughs> 그러죠. 그렇죠? 걱정하지 마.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기까지 하는 사랑님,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만 해, 전화만 해, 그러면은 잘 될 거야. 이렇, 이렇잖아요. 오늘 말씀 이게 다 이해가 됐죠? 그러면 그대로 지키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 저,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제가 물어봐 주신 게 무슨 말씀인지 저는 상, 저는 생각을 못 했어요. 왜 이 말씀인지. 근데 이게 제게 은혜가 돼요. 내 마음 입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불평, 원망. 조그마한 문제 생기면은 아들 문제, 딸 문제, 무슨 문제, 무슨 문제 생기면은 금방 입에서부터 나와요. 불평이 나와요. 그러지 아니하고 아, 감사함으로, 네, 감사함으로, 이게 중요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오늘 <clears throat> 한 가지 영상을 하나 봅시다. 한번. 이게 그 최근에 한 제가 보면서 아, 참 감동적이다. 여러분 한번 이걸 보면서 자신하고 한번 비교해보세요. 내가 그런 상황에 있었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한번 보세요. 예.
하며 발을 동동 구릅니다. 곧이어 두 손을 꼭 모으고 웅크려 앉아 기도를 시작하는데요. 이 소년의 기도가 통한 걸까요? 잠시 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립니다. 소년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엘리베이터에서 나가 탈출합니다. 현지 시각 이십팔 일 프리프레스 저널이 보도한 엘리베이터 씨씨티비의 엘리베이터에 갇힌 어린 소년의 모습이 화제인데요. 영상 속 아이는 겁에 질린 채 주님 문을 열어주세요. 조금 무섭지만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신 걸 알아요 라고 속삭입니다.
Jesus, por favor, abre a porta do elevador. Eu tô com um Pouquinho de medo, mas eu sei que o Senhor cuida de mim.
아이가 기도를 마치고 아멘이라고 말하는 그 순간 굳게 닫혀있던 엘리베이터 문이 활짝 열립니다. 조금 놀란 듯 뒷걸음질 치던 소년은 문이 닫히기 전 재빨리 엘리베이터에서 탈출하는데요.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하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아이의 순수함이 너무 아름답다. 두려운 상황에서 바로 기도할 수 있는 신앙심이 대단하다. 혼자 무서웠을 텐데 장하다 등의 반응이 이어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이 <laughs> 엘리베이터, 그런 경우 있죠? 예, 엘리베이터에. 만약에 여러분이 엘리베이터에 갇혔다. 그러면 어떤, 어떻게 반응할 겁니까? <laughs> 여러 가지일 거예요. 여러. 화가 있는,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저를 다치지 않고 그런 문제 생기지 않고 그러면은 발로 막 차죠. <laughs> 발로 차고 막 욕을 하고 막 그럽니다. 어떤 분은 또 전화를 하고, 예, 예, 여러 가지 그 방안, 반응이에요. 그래서 그걸 딱 보면은 그 사람의 상태를 볼 수 있는데, 이 아이하고 어른들하고 차이가 있죠. 금방 느낄 수 있어요. 어른들은 하나님을 안 생각해요. 바로. 그렇죠. 그래서 어린아이의 그 순수한 믿음, 그 다음에 신뢰라는 게 있잖아요. 그 믿음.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는 뭐 그래서 모세를 가장 온유하는 사람인데, 모세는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무릎 꿇잖아요. 네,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싸우질 않아요. 여러분 자녀가 문, 자녀 문제 여러분 힘으로 입으로 이렇게 말로 바꿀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교회 문제 불평하고 원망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해서 바꿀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요. 오히려 더 꼬입니다. 심각해져 가요. 첫 번째로 해야 할 게 뭡니까? 입을 닫아야 돼요. 말하지 말아야 돼요. 안 좋은 얘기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효성교회 성도들에게서 하늘로 올라가는 게 있어요. 불평, 원망, 근심, 걱정 올라갈 수 있어요. 그 대신 우리가 입을 닫고 그것은 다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 기도할 때 모두가 다 여기 효성 이 지역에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기도, 이 기도에 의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 아이, 어린아이 순수한 믿음처럼 그냥 덮어주세요. 우리가 정죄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고 그런다 해가지고 문제 해결되느냐? 전혀 아닙니다. 그건 전혀 아니죠. 오히려 내게 영적으로 죽음을 가져와요. 예, 죽음을. 내게 첫 번째로 해줬습니다. 그럴 때만 해도. 두 번째로 가정이 안 좋아요. 내 영적 상태가 너무 무너지잖아요. 가정이 무너집니다. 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내 범사가 잘 되고, 예, 건강하기를 원하는 자. 그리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게 가, 더 커져가잖아요. 나라에도 문제 생깁니다.
여러분, 어, 어느, 언젠가 제가 시편을 읽는데 전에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도 안 갖지 않았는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내가 새벽마다 악인을, 악인들을 멸하리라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다윗이 어떻게 새벽마다 악인들을 멸할까? 새벽마다 칼 들고 나와서 <laughs> 군사 들고 와서 악인들 잡아가지고 죽이나 그렇게 생각했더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 기도하는구나. 여러분, 다윗이 시편에 기도 보면은 저주가 많이 나오죠. 그러죠. 그 제가 볼 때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 하는 것 같아요. 시편에 보면은, 시편에 보면은 망하게 하시고, 예, 고아가 되게 하시고, 그들이 해놓은 모든 것은 어, 다른 사람 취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 하나 장소에 머물지 못하고 계속 떠돌아다니고, 그 집시 있죠. 아마 그 족속 같아요. 자손들 같아요. 그리고 악인들에 대해서 계속 그, 그 기도하는 그 내용도 나옵니다. 저는 옛날에 뭐 불교에 대해서, 그다음에 이단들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치 검사, 판사들에 대해서 기도 안 했어요. 관심도 안 가졌어요. 물론 기분 나쁘죠. 그런 거 보면은. 그런데 그걸 내가 잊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에 몇 년 기도, 지금 계속 기도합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들, 사람들 잡아다가 죽이고, 인간, 사람 오르간 있잖아요. 이게 있잖아요. 예, 신체, 내, 내부, 눈, 그 팔아먹는 거예요. 북한 공산당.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 대적하고 기도합니다. 무너지더라고, 무너지라고. 그 다음에 이단들, 우리나라 이단들, 영혼 사냥꾼들, 인간의 피를 빠는 자들, 무당들, 거짓말하고 돈, 돈 벌고 세금도 안 내고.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장이다. 완전히. 그 불, 옛날에 그 불교 스님들, 개종한 스님들 그래요. 우리도 알잖아요. 완전히 거짓말이라고. 여러분, 근데 최근에 여기 한국 오기 전에 제가 뉴스를 봤는데 불교의 불교의 그 절단이잖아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은요, 사람이 없어요. 할렐루야! 사람이 없다고 그래요. 사람이. 왜 그런지 모르는데, 왜 그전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왜 사람이 이렇게 없지? 여러분, 기도해 보셨습니까? 저 거짓말 하나님 백성들 자유, 자유케 해주세요. 속지 않게 해주세요. 이단들, 요즘에 뭐 이단들, 그전엔요, 이, 이 통일교에 대해서요, 정치계에서요, 건들지 않았어요. 건들질 않았어요. 저는 계속 기도합니다. 무당들에 의해서 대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습니까? 이 무당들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요. 정치, 검사, 판사들, 우리가 대적해야 됩니다. 얼마나 하나님, 뭐, 그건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 미워하는 거예요. 죄 없는 사람 죄인 만들고, 완전히 가정을 파탄, 파탄시켜요. 불법으로.
하나님, 우리나라를 깨끗게 해주세요. 이런 불의와 불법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의로운 사람들이 이 나라의 백성을 위해 섬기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눈을 더 넓게 뜨고 기도 하나, 아이가 그랬잖아요. 기도 하나로 문을 열잖아요. 아멘. 문을 열어주세요. 그러니까 기도는 열쇠입니다. 열쇠. 뭐 다, 닫혔던 문 열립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단순, 순순하게 인간 간에 문제 생기잖아요. 남편 간에 문제 생겨요. 자녀가 문제 생겨요. 입으로 말로 안 바뀝니다. 오히려 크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냥 그렇죠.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그렇죠. 어린아이 쪼르르 누구한테 갑니까? 아빠 그러죠. <laughs> 아빠. 우리가 그런 순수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우리는 어린아이가 기도했을 때 그냥 이렇게 순간 이렇게 열렸는데 어쩔 때는 일 년 갈 수도 있고 이 년 갈 수도 있지만은 그게 오히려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하나의 연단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끝까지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줄 믿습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른 것은 몰라도 여러분, 앞으로 내 입에서 나는 불평하지 않겠다. 예. 남에 대해서, 예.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도 그 나는 그 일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뭔가 이렇게 내게 스트레스 주잖아요. 그 뭐냐면은 불평하라는 게 아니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게 변할 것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하라. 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모든 것 잘 될 것을. 그래서 교회가 잘 되면 여러분 가정이 잘 되고, 가정이 되면 내 영혼이 잘 되고, 자녀들 잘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평, 원망하고 근심, 걱정은 결코 우리에게 유익이 되죠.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하나님 그분의 성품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을 주셨고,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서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또 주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와서 내게 기도하라 하신 아버지여, 어려운 일, 여러 가지 만나는 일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순수한 마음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